자, 그러면 이제 재수생들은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? 일 분짜리로 탁! 샷! 교육학 공부 팁! 아까 말씀드려서 이론 필요하다. 이해가 필요하다. 현장에 적용해야 된다. 그래서 제대로 이해하고 현장에 적용해서 쓸 수 있는 기술을 갖추는 게 필요하겠다. 그렇죠? 그래서 자신에게 필요한 강좌를 선택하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잘 모르면 일월부터 하세요. 그럼 좀 알면 삼월부터 해도 돼요. 오, 유월 거는 절대 뛰어넘지 마세요. 엄청 중요해요. 그런데 저는 아까 뭐라고 굉장히 강조했어요. 어떻게 요 올해 요번이 끝장이라고 생각하고 일월부터 하자. 좋아. 아까 욕 한번 하고 그래 씨, 한번 해보자. 그럼 한번 했으면 좋겠다. 용기 패기 있잖아. 한번 했으면 좋겠다. 버트를 활용하는 것들은 했으면 좋겠는데 요 활용하는 건 제가 수업하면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아, 자, 어떻게 해요? 재학생 중심은 논술, 교육과 이론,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논술을, 그래서 일월부터 논술을 시작할 겁니다. 그래서 첨삭을 할 겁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 거꾸로 교시를 할 때 제가 여기 앉아서 줄 서세요. 그러고 첨삭해서 주고 첨삭해서 주고 첨삭해서 그렇게 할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첨삭을 그때그때 인강생들은 물론 메일로 할 거니까 이런 것들은 여기 연간 강의 계획에 잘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N수생들 한번 볼까요? 시련. 해가 떠서 지는 것만큼이나 불가피한 것이다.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. 무슨 말이에요? 해가 떠서 지는 것만큼 시련 불가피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런데 어떻게 하자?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자. 왜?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다. 그 말이죠. 해가 떠서 지는 것만 불가피한 거니까. 그래, 그럴 수도 있지. 이것은 이제 로고세라피라 그러는데 아무튼 뭐 그럴 수 있지. 거기다 플러스 하나 더 이거. 접시를 닦다가 깨트리는 것은 용서해도 접시를 깨트릴까봐 아예 닦지 않는 것은 용서할 수 없다. 정호승 선생님이 얘기. 너무 맞는 말 같지 않아요? 그죠? 접시를 닦다가 깨트리는 건 그럴 수도 있어. 근데 깨질까봐 하지 않는 것은 바보 멍충이. 진짜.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선 벗어나고 있는 거죠. 물론 지금 이거를 듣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렇죠. 한번 해보자고요. 해보자고. 진짜 입에다가 열여덟 달고 한번 해보자고요. 어? 누구한테 욕하는 게 아니고 나 혼자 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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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진짜 한번 해보자고. 뭔가 될 테니까. 제가 여러분들을 티칭하고 코칭하고 scaffolding 해 드릴 테니까. 아셨죠? 김인식도 꼬꾸라지는 한에서도 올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끝장내서 수업을 할 것입니다. 아시겠죠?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대단히 고생 많았습니다.